만 75세 이상 어르신들의 화이자 백신 접종을 앞두고 경북 지역 지자체들마다 우선 접종 대상자를 어떻게 정해야 하나 이런 고민에 빠졌습니다. 접종 희망자보다 공급된 백신 양이 적기 때문인데 이동이 힘든 어르신들을 위한 운송수단 마련도 발등에 떨어진 불입니다. 박영훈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상북도에서 75세 이상 어르신들의 화이자 백신 접종이 가장 먼저 시작되는 곳은 포항 남구입니다. 초저온 냉동고가 갖춰진 남구 접종센터에는 이번에 공급된 경북 지역 화이자 백신 17,550명분을 보관하고 있으며 이 가운데 포항시 남구 주민들은 4,095명분입니다. 다음 달 1일부터 만 75세 이상 포항 남구 주민들을 대상으로 접종이 시작되는데 백신을 맞고 싶다고 해서 당장 접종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포항 남구의 75세 이상 시민 14,000여 명 가운데 접종 동의율이 70%가량인 점을 감안하면 최소 10,000명은 접종을 원하지만 공급된 백신은 4천여 명분뿐입니다. 포항시는 이상 반응에 신속히 대처할 수 있도록 대형 병원 인근 지역 어르신들을 먼저 접종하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종합병원에 가까운 그 읍면동 그리고 이제 환경 열악 지역에 있는 특히 기관지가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지역에 있는 노인들을 먼저 접종할 계획입니다.
다른 시군도 우선 접종 기준을 고심하고 있는데 나이를 기준으로 고령자 순 접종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동이 힘든 어르신들, 특히 대중교통이 취약한 농촌 오지 시민들이 접종센터를 어떻게 오갈지도 문제입니다. 자칫 이상 반응에 대한 대응도 늦어질 수 있는데 경주와 영덕 등 일부 시군은 오지 마을과 접종센터를 오가는 버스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읍면은 사실 경주에서 지리적으로 많이 멉니다. 그래서 버스를 대절을 해서 읍면의 인원 파악해서 버스로 다 이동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포항을 제외한 나머지 경북 시군은 대부분 다음 달 중순부터 접종이 시작될 예정이며 화이자 백신의 추가 공급 계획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TBC 박용훈입니다.